Hello friend, we are going to read about the story. 뽀롱뽀롱 뽀로로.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뽀롱뽀롱 뽀로로 최고의 선물을 읽어볼 거예요.
그리고 뽀로로 놀이교실.
이거는 베베가 아기 때 유치원에서 준 책인데요. 정말 재밌어서 100번을 읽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여러분도 한번 집에 있으면 읽어보셔요. 모두가 깊이 잠든 밤, 뽀로로와 크롱이 늦은 시간까지 자지 않고 신나게 놀고 있네요. 뽀로로는 내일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하는데 말이죠. 다음날 친구들이 놀이터로 모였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뽀로로가 오지 않네요.
뽀로로가 너무 늦게 집으로 가보다.
똑똑, 뽀로로!
친구들이 뽀로로와 크롱의 집에서 찾아왔어요. 뽀로로는 친구들의 목소리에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호고! 어머! 늦잠을 자버렸네. 어쩌지?
뽀로로는 이제 친구들과 했던 약속이 떠올랐어요.
얘들아, 내일 크롱 생일이니 아침 일찍 놀이터에서 만나 깜짝 파티를 준비하자. 뽀로로, 넌 크롱 몰래 와야 돼. 알았지? 친구들과 약속했던 걸 깜빡했던 거예요. 얘들아, 정말 미안해. 어제 늦게까지 노느라 늦잠을 자고 말았죠.
뽀로로가 친구들에 솔직히 말하고 사과했어요.
그럼 뽀로로 네가 크롱을 잘 돌보고 있어. 깜짝 파티는 우리끼리 준비해 볼게. 친구들은 뽀로로를 남기고 생일 파티를 준비하러 갔어요. 좋았어. 오늘 크롱에게 최고의 하루를 선물해야지. 뽀로로는 크롱에게 멋진 생일을 만들어 주리라 다짐했어요. 좋아, 크롱은 내 친한 친구니까 내가 최고의 생일을 준비해 주겠어. 뽀로로는 크롱을 깨워 욕실로 데려갔어요. 세수를
세수를 하고 나니 크롱의 얼굴은 예뻐졌어요. 어때, 뽀송뽀송 정말 기분 좋지.
크롱, 크롱, 기분 좋다, 크롱.
밥이 너무 맛있게 생겼어.
뽀로로로로. 맞아요. 이건 뭐예요?
밥, 계란, 생선, 하얀색 김치, 된장찌개, 두부, 빨간, 아니 뭐지, 깍두기.
맞아요. 오, 베베가 좋아하는 생선입니다.
후식으로는 오렌지, 바나나, 딸기 진짜 맛있게 차렸네요, 뽀로로가.
이건 뭐지?
이거는 샐러드요. 여기 화덕에다 구웠나봐요, 생선을. 어머, 진짜 맛있겠다. 꼬라라락. 크롱의 배에서 배꼽시계가 울렸어요. 크롱, 이리 와. 우리 아침 먹자. 뽀로로와 크롱은 밥을 꼭꼭 씹고 반찬도 골고루 먹으며 맛있게 아침 식사를 했어요.
우리 같이 양치하자. 맛있는 밥을 먹고 양치하니 정말 상쾌했어요.
오, 까르르륵 택. 아, 좋다. 상쾌해. 뽀로로는 아끼던 장난감을 꺼내 크롱에게 나눠줬어요. 자, 우리 같이 사이좋게 놀자. 자동차.
포로로.
포로로. 꾸르르 꾸르르. 신나게 놀던 크롱의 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크롱은 놀다가도 자꾸 배가 아픈 듯 배를 문질렀어요. 크롱, 괜찮아. 배가 아프면 화장실에 가자. 하지만 크롱은 고개를 저었어요. 원래 유치원 때 친구들은 배가 아프거나 쉬가 마려워도 너무 노는 게 재밌으면은 화장실에 안 가고 계속 놀곤 해요. 베베도 재밌게 놀다가 쉬가 마려우면 화장실 가기가 아까워서 발을 동동 굴리다가 그랬답니다.
우와!
기억납니까, 베베?
응.
아, 나도 배가 아프네. 나 화장실 다녀올게. 뽀로로가 화장실로 가자 크롱도 따라왔어요. 같이 가, 크롱, 크롱. 어, 시원하다. 뿍, 찌직, 뿍, 뿍, 찌직, 뿍.
부르르 부르르 바따빔.
어때? 내 똥 멋지지? 뽀로로는 엉덩이를 닦고 물을 내리고 손을 깨끗이 씻었어요. 여러분, 물을 내릴 때는 이 뚜껑을 내리고 물을 내리면 더 좋습니다. 그렇죠?
응.
크롱, 배가 아플 땐 응가하고 다시 놀면 돼. 이리 와, 너도 응가해봐.
뽀로로의 말을 들은 크롱이 용기 나서 변기에 앉았어.
알았다, 크롱. 뿡뿡. 뽀로로를 따라 응가를 하고 나자 정말 속이 편안해졌어요. 아, 시원해, 크롱. 크롱, 정말 잘했어. 뽀로로에게 칭찬을 들은 크롱은 기분이 좋았어요. 한편 친구들은 패티네 집에 모여 케이크를 만들고 노래를 연습하며 크롱의 생일 파티를 준비했어요.
이제 다 됐다.
뽀로로가 잘하고 있을까? 친구들은 궁금해하며 뽀로로네 집으로 향했어요. 와, 이제 파티 파티! 뽀로로, 크롱, 우리 왔어. 둥다라닥닥 둥당딱 둥다라닥닥 둥당닥.
등등등등.
친구들이 신나게 생일 축하 음악을 연주하며 들어왔어요. 무슨 노래를 했었을까요? 데이식스 노래 했을까요? Congratulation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의 깜짝 파티에 크롱은 무척 기쁘고 행복했어요. 크롱, 크롱, 내 친구들이 다 와줬잖아. 정말 날 축하해주다니 난 정말 행복한 공룡이야. 친구들이 크롱에게 선물을 주며 말했어요. 생일 축하해, 크롱. 크롱, 미안해. 난 오늘 늦잠을 자는 바람에 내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어.
뽀로로가 사과하지 크롱이 방긋이 웃으며 다가왔어요.
크롱은 뽀로로에게 살며시 속삭였어요. 오늘 멋진 형이 되어준 뽀로로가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말이죠.
형이야?
그럼 그 말을 들은 뽀로로는 정말 뿌듯했어요. 앞으로도 좋은 형이 되어줄게, 크롱. 우리는 정말 최고의 친구야.
친구.
끝.
메모도 말루거든.
아빠는 이 말이 제일 감동적이에요. 오늘 멋진 형이 되어준 뽀로로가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말이죠. 여러분도 엄마 아빠 생일에 선물 준비해도 좋지만 선물을 안 해줘도 엄마 아빠에게 잘해주면은 여러분이 바로 최고의 선물이랍니다.
Vamos
자, 재밌죠? 뽀로로. 뽀로로 유치하다 생각하지 말고 재밌게 읽으세요. 뽀로로 영화 중에 바이러스 대작전 아주 재밌어요. 코딩 나라로 가는 거야. 안녕, 친구들.
바이바이.